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전국에 저희가 칠십 개 분야 전문 직능 분야가 있는데 아, 그 가운데서 어, 조이 일오삼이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 플랫폼으로 전국에 활동하고 계시는 어, 우리 양기호 어, 위원장님을 어, 저희 파란천사로 모셨습니다. 우리 양기호 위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예, 양기호라고 합니다.
예.
예, 어쨌든 어, 어, 파란 천사를 통해서 예, 어, 뜻있고 보람 있는 어떤 한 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양기호 위원장님 지금 현재 조이 일오삼 어, 여기 실질적으로 임원으로 계시죠?
예, 제가 어, 창설할 때 제가 창설 멤버로도 참석을 했었고, 예, 그래서 제가 부산에서 어, 어, 제가 주관을 해서 지금 예, 한 지부를 맡고 예, 지금 예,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아, 예. 그럼 우리 조이 일오삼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안내를 좀 해주시죠.
아, 예.
예.
저희 조이 일오삼 어, 시스템은 어, 어, 소비자가 결국에는 소비를 했을 때 육십 퍼센트를 돌려받는 예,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어, 한국을 통해서 전 세계로 예, 회원이 소득이 되는 그런 플랫폼을 이끌어가고 예, 발전시켜서 예, 어두운 복지 예, 그런 쪽에서 어, 뭐, 복지 사업도 관심을 또 많이 가지고 있고, 예, 그래서 전 국민들이 어떠, 어떻게 보면 잘 사회, 잘 사는 사회, 예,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게 저희 일오삼의 목적이고 꿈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그럼 지금 현재 조이 일오삼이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회원으로 등록해 가지고 이게 이제 소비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 플랫폼이라는 얘기죠.
예, 맞습니다.
어, 그래서 해서 내가 낸, 그러니까 소비하는 그 금액에 아까 육십 퍼센트를 되돌려 받는다 그랬습니까?
육십 퍼센트. 예, 맞습니다.
그럼 상당히 그 괜찮은 건데.
예.
예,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하나의 제품을, 어, 원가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내가 물건을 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예, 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어떤 그, 어, 어, 그, 어, 저희들이 조이 일오삼의 회원에 가입되고 아니면 가맹점이 되게 되면 서로 쌍방간에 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좀 특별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또 차후에 또 상세히 어떤 시간이 되면은 예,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어쨌든 뭐 저희는 복지고 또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나눔을 통한 복지를 형성하고자 이제 이 파란천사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전국으로 확산되는 이 조이 일오삼의 회원들이 어, 파란 천사가 되어서 지역 지역마다 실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돕는 어, 그런 역할을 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전국으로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예, 저희들 지금, 어, 저희 대표님도 사실 복지 쪽에 예, 어떤 그 나눔, 아, 이런 부분에 또 몸소 또 실천도 하고 게, 그, 있으시고, 어, 그리고 지금 또 제가 듣기로는 어떤 그, 어, 아주 불우한 아동들, 학생들 쪽도 후원을 하는 걸로 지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예.
어쨌든 좋은 어떤 결과가, 예, 나올 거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음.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뭐 이번에 또 전국 조이 일오삼 조직위원회를 맡으셨으니까 우리가 지역 지역마다 아, 이 조이 일오삼에 대한 어, 의미도 좀 알리고 또 그 의미를 통해서 저희 파란 천사도 좀 확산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 구심점에 우리 양기호 위원장님께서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십시오.
예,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쨌든 예, 열심히 해서 예, 두, 두 단체가 좋은 결과를 낳아서 예, 전 세계로 나가는 어떤 뜻 있는 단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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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양기호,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전국 조이 일오삼 조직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